힐링 꿀템 추천. 집에서 쓰기 좋은 마사지기 추천. 스마트 3D 발 마사지 패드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피곤해진 발을 이 제품으로 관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사용 후 혈액순환이 개선된 느낌이 확실하게 들고 근육 이완 효과도 뛰어나요. 특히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슬림 다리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니 관리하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. 간편하고 효과적인 발 마사지로 하루의 피로를 날려보세요. 발 기압 다리 마사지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 제품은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 긴 하루 일과 후 피로한 다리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마사지 기능이 360도로 회전하면서 각 부위를 섬세하게 자극해주는데 특히 종아리와 발바닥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. 사용 후에는 몸이 가벼워지고 근육도 이완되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바쁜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집에서 간편하게 전문적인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진커루이 전기 지압 머리 목 경추 견인 바디 마사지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 마사지기는 가열 기능과 진동이 있어 피로한 하루의 끝에 완벽한 힐링을 제공합니다. 특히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는 데 탁월하며 자동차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해 이동 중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부드러운 지압과 함께 따뜻한 온열 효과가 더해져 마치 전문 마사지사를 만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. 사용법도 간단하고 조작이 편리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합니다.